자, 안녕하세요. 설계하는 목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 이어서 영상 작업 중에 이제 그, 어, 약간 좀 이게 목조주택 시공 직접 안 해보신 분들, 분들 입장에서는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. 그 내벽에 보시면 안쪽에 있는 그 문들 있잖아요. 문들이라는 게 이제 방과 방을 연결하는데 방 쪽, 방 위에 슬라브 위에 바로 이제 현실적으로 어, 문짝이 들어가진 않죠. 왜냐하면 방통을 하고 그 위에 이제 문짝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, 그, 그 방통 들어갈 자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바깥에 있는 문에는 해당이 안 되고요. 안쪽에 있는 문에만 해당됩니다. 여기 보신 것처럼 이 문이 있으면은, 어, 이게 슬라브 위에 바로 들어간 방통 자리 이 부분을 만들어야 되는데, 어, 이 어떤 분들은 이제 여기서 여기 세 칸 제가 밑갈도리 중에서 머드실을 두 개 넣고 밑갈도리를 하나 넣었어요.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시고, 이거를 뭐, 어, 어떤 분, 어떤 시공업체는 요 맨 밑에 밑갈도리 하나는 연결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기본 세팅 값에서 이거를 줄을 자를 수가 없다라고 하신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, 어, 이, 이게 사실 자를 수가 있거든요. 왜냐면 잘라야지 여기서 방통이 들어가, 들어가기 때문에 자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되게 좀 간단한 문제인데, 이게 좀 벽에, 이렇게 문에 보시면요. 어, 현재 높이가 이제 백십사예요. 왜 백십사냐면은 이게 삼십팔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삼십팔 밀리미터, 죄송합니다. 삼십팔 밀리미터 세 배거든요. 이게 삼십팔 곱하기 삼을 한 거예요, 사실. 그죠? 예. 그러면 이게 백십사가 나오는 거고요. 자동으로 연산이 좀 늦게 됩니다. 이거 뭐, 뭐, 그, 뭐, 문제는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, 요 밑에 자르는 기능이 어디 있냐면요. 여기 보면 붙박이 세부사항이라고 있죠. 여기 보면 이제 에이비씨디라고 이제 사람 용어가 좀 뭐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에이비씨로 됐어요. 여기 보시면은 B 부분 보시면 B. 그러니까 A는 이제 요 사이드, 양 사이드를 말하는 거고, 어, B 보시면 장착 간격, 요것을 문을 어떻게 장착할 거냐 해서 여기에 갭을 씌우는 기능이 있어요. 여기 보면 왼쪽, 오른쪽 간격을 두는 기능이 있는데, 바닥 틈새 간-, 간격이 있어요. 이거를 기본값이 영 있는데 똑같이 백십사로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이런 식의 공간이 생깁니다. 이게. 예. 어, 어떤 분들은 여기 맨 밑에 있는 하나는 넣겠다 하신 분들 계시는데, 이게 이제 하나, 두 개씩 자르는 기능은 없고 통째로 자르거든요. 그러면 이걸, 이거는 어떻게 해결하시냐? 되게 간단한 문제예요. 어쩌면은 그냥 보가지고요. 그냥 직접 연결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사실 이렇게 하셔도.
뭐 이렇게 하셔도 이 부분 그냥 재료를 뭐 바꿔주시면 되겠죠. 뭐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요거는 해결이 금방 됩니다. 예. 그리고 때 여기 있는 부분을 잘라 가지고 여기 위에 그러니까 header 박 header 보이죠? 여기에다가 header 박스는 안 넣고, 이게 물론 이제 이 간격이 구십오, 구백이 넘으면 header 박스를 넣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서 일부러 구백이 안 되게 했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 하나 더 넣는 경우가 있죠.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결하시냐면은 이 벽체에 보시면은 여기 반 스터드 있죠. 반 스터드를 생략을 해줍니다. 그럼 여기에 사라지겠죠? 사라지고 이거, 이거 역시 밑, 방금 했던 방식하고 동일하게 직접 볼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에 header 볼을 직접 넣으시면 됩니다. 이게, 이게 지금 잘 안 되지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축축 투영도로 하셔야 좀 편안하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금방 할 수 있습니다. 놓고, 예, 끝점 먹고, 예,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게 두 겹이 돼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반 스터드를 어, 매뉴얼로 이, 이 기능 가지고 전에 했던 방식하고 동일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직접 넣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방통 자리를 못 만드신 분들 이용해서 이거 설명드렸습니다. 간단한 문제입니다. 벽체에 이렇게 문의 속성에 보시면 세부 사항에 보시면은 B 부분에 바닥 틈새 있죠. 요거를 요 높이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음 이게 만약에 백십사가 아니고 두 개가 있다. 그럴 경우에는 그 수치랑 똑같이 넣어 주시면 돼요. 칠십육일 경우에는 칠십육일 경우 칠십육을 넣으시면 되고, 그러니까 두 칸일 경우에 두 칸짜리 간격을 넣으시면 되고, 세 칸일 경우에 세 칸 넣으시면 됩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